신명기 5장 32절 33절 말씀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 날이. 이어서 이사야 61장 1절에서 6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시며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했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너희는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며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자랑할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신명기 있는 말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말씀, 또 이사야 61장 6절에 있는 말씀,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이 귀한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계점에 선 한국교회를 살리는 길은 두 가지로 보입니다. 첫째는 하루빨리 좌우의 그릇된 이념과 여야 편들기 정치 논리에서 벗어나서 주님의 교회로 중심을 잡는 것과, 둘째는 가진 자의 자리에서 내려와 사회적 약자와 연약한 지체들과 함께하는 교회로 자신을 비워 낮아지는 것입니다.
Incarnation, kenosis, 빌립보서 2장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 주님처럼 우리가 낮은 자리에서 다시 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 다시 기회를 주실 줄 믿습니다. 지난번 6.4 지방선거에서 부산 옆에 있는 바닷가 기장 군수 그분이 연이어서 무소속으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압도적인 지지로 두 번 연거푸 군수로 당선이 되었는데 여야에서는 다 영입을 하려고 난리를 쳤지만 이 군수는 저는 아무 당에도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저는 오직 주민과 어민들 위해서, 저는 주민당입니다. 어민당입니다. 출근도 군청으로 하지 않고 시장으로 바닷가로 길거리로 먼저 한 바퀴 돌고 그리고 사람들 만난 후에 군청으로 들어가서 행정적인 업무나 결제 이러한 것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신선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너무 정치에 휘둘리고 있습니다. 정치에 원하든 원치 않든 이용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당이다. 주님의 교회를 우리가 지켜야 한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리가 섬긴다. 나는 다른 것 생각하지 않겠다. 여야든 좌우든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고 점점 하나님의 교회를 펼쳐나가는 그런 분명한 뜻을 가지고 우리 목회자들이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 한국 교회가 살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좌우의 정치적인 휘둘림, 결국은 이곳저곳, 그래서 정치인들은 전부 교회 이용하기 위해서 교회에 출석하고, 언제까지 이런 정치 노름에 놀아나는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교회가 정신 차려야, 목회자가 정신 차려야 합니다. 중심을 세워내야 합니다. 우리 한목과 같이 함께 열린 마음으로 함께하는 우리 주님을 중심으로 중도의 길을 갈 수 있는, 복음의 길을 갈 수 있는 하나님 백성을 섬기는 교회들이 70%, 80%, 90% 점점 늘어날 때 우리 한국교회는 건강하게 이 나라와 민족을 섬기는 하나님의 나라, 이 민족의 희망이 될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는 초창기부터 거의 대부분 교회가 지역사회와 연약한 지체를 섬기는 자랑스러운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도 200명이 되지 않는 작은 교회지만 어린이집, 지역아동센터, 주간보호센터, 농아인의 친구들, 각종 지역 연약한 지체들을 섬기는 많은 섬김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50명, 70명만 모이는 그런 작은 교회도 노인분들을 섬긴다든지 어려운 분들을 섬기는 대부분의 교회들이 이런 섬김의 아름다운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통합적으로 관리되지 못하고 개별화되고 효과적으로 홍보하지 못함으로 해서 너무나도 많은 수고와 노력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만 인정받으면 되겠지만 적어도 세상으로부터 오해나 욕은 먹지 말으라 한 수고는 수고대로 다 하고 제대로 인정하지 못하는, 그래서 점점 그러한 세상의 비난과 욕이 정당화되어가는 너무나도 안타깝고 억울한, 억울해도 이렇게 억울할 수밖에 없는, 수고는 수고대로 다 하고 이러한 것을 우리가 언제까지, 그리고 교인들은 그러한 것에 휩쓸려서 밑빠진 독처럼 물이 새어나가는 것을 죽으라고 전도해서 세워놓으면 빠져나가고 빠져나가고, 작은 교회는 그것 때문에 속이 타고 얼마나 큰 아픔을 겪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해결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그런 사명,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 귀한 시간, 사실은 우리가 여기 앉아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 우리가 현장에 가야 되고 목회를 해야 되는 목회자들이 한순간이라도 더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이 순간에 우리가 이렇게 모일 수밖에 없는 이 안타까움을 우리 성령님께서 알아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시고 우리가 다시 세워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한국교회 대다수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교회 공동체와 지역사회를 성실하게 섬기는 모범적인 목회를 하고, 제가 알기로는 90% 이상이 훌륭한 목회, 정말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생명을 걸고 목회하는 목회자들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그렇지 못한 몇 사람 때문에 욕을 함께 먹고 있지만, 그러나 제가 볼 땐 대부분의 목회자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목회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몇몇 목회자들과 이단들의 독선과 가오를 저지할 수 있는 힘과 제도적인 장치를 우리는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회 전체가 욕을 먹고 많은 손상을 입고 있는 것입니다. 천주교 같은 경우는 이러한 것들을 효과적으로 그 지혜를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김수환 추기경이 있을 때는 김수환 추기경 한 사람 가지고만 이게 홍보나 언론이나 이러한 컨트롤 타워에 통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것들을 다 하던, 꽃동네가 큰 문제가 있고 그 신부가 어려움이 있었을 때는 그 꽃동네나 그 오모 신부는 뒤로 감춰버리고 아프리카의 어떤 한 이 모 신부를 앞세워서 많은 비용을 들어서 홍보 영상 다 해서 꽃동네 또 그 부분은 뒤로 다 감춰버려요. 꽃동네 그 지역에서 오신 목사님께 제가 물었습니다. 오 신부는 요새 어디 있어? 그곳에 있습니다. 그런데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를 정도로 뒤로 감추는 그런 홍보와 언론에 대한 그들의 정책이 함께 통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교황 한 사람을 통해서 전 세계를 다 홍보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개신교회도 구세군의 자선냄비가 있고 한국교 희망봉사단도 있고 기독교 사회복지 엑스포도 있고 기독교연합 봉사단도 있고 정말 귀한 사역을 하는 너무나도 많은, 심지어는 한 개인이 너무나도 좋은 일을 하는 한 지역에서 또는 한 교단이 어떤 한 단체가 너무나도 귀한 일을 하는 그런 많은 일들을 하지만 그것을 제대로 알리지를 못하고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몇 해 전에 기독교 사회복지 엑스포를 우리가 함께 했지만 세상 언론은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교회에서 아무리 귀한 일을 하더라도 관심을 이끌 수가 없습니다. 소통이 돼야 단절, 너무나도 큰 벽이 있음을 우리가 보면서 이것을 어떻게 극복해야 하느냐, 그런 큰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기총 한 사람, 그 한 사람 제대로 제지하지 못해서 한기총이 마치 기독교의 대표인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욕을 먹어요. 이단 구원파 그 하나 때문에, 이 사이비 침례교 때문에 정통 침례교회가 지금 얼마나 오해를 받, 이것을 어떻게 계속 놔둬야 합니까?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그래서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한목협이 이러한 사명을 지금 16년이 지났는데 해결 못, 저는 20년까지 해결 못한 한목협 없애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저 나오기 싫습니다. 오랫동안 나왔지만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우리 신세 한탄만 하면서 우리가 결단해야 합니다. 너무나도 아프고 억울하고 힘들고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교인들한테 죄송하고 목회자들이 이렇게 어떻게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목회할 수 있겠어요? 무슨 나고 무슨 그래도 행복하게 목회해야지. 고생고생하면서 행복하게 목회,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목회해야지. 언제까지 이렇게 지역사회를 섬기는 엄청난 자산과 노하우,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러한 것들을 공유하고 효과적으로 알리는 통합 시스템을 마련하지 않고서는 우리 한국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이 세상을 향하여 제대로 한국교회가 그동안에 오랫동안 수고하고 애썼던 일제강점기부터 시작해서 민주화운동 과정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의 많은 노력과 수고들, 이러한 것들을 정당하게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나치게 과잉 평가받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정당하게 평가받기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징성과 대표성을 세워내고 교회 안팎으로 존경받는 상징인 인물들을 내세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단 연합이 필요하고 대표들이 필요하고, 어른들은 어른들 자리에서 위상을 가지고 우리가 모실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이 마음대로 자기 말을 할 수 없도록 그러한 부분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교단을 대표하는 분들은 자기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실무자들이나 디아코니아 담당자들이나 신학자들, 전문가들을 배석시켜서 어떤 문제가 생겨, 중요한 문제가 세월호라든지 또는 국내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이 생겼을 때 교단 대표들이 신학자들과 전문가들과 담당자들과 함께 모여서 하루든 이틀이든 함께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기도하고 의논하는 것들을 교인들이 지켜볼 뿐만 아니라 세상 언론도 세상 사람들도 저분들이 어떤 결론을 내는지를 바라보면서 많은 전 세계 캐톨릭 교인들은 교황이 문을 열고 나오기를 바라보면서 수십만 명이 언제 문을 열고 나오느냐고 바라보는 그러한 것들이, 우리는 한 사람이 아니라 교단의 대표들이, 공교회 교단의 대표들이 그러한 진지한 모습들을 통해서, 그리고 그 결과를 어떤 한 사람이 자기가 마치 자기 공을 내세우듯이 어떤 큰 교회 목사님 한 사람, 뭐 어떤 단체장 어떤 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대변인을 통해서 지혜롭게 하나된 목소리로 성서적이고 복음적이고 교회를 살리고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그런 모양새를 만들어내지 않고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섬기는 것이 아무리 많은 수고를 해도 헛되고 헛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불교는 총무원이 이끌어가지만 큰 스님 한 분을 세워놓고 큰 스님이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한 기침만 먹어 죽장 한번 소리 한번 치면 그것이 다 총무원에서 해석을 해내는 그러한 지혜를 우리가 배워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목사님들, 우리가 소중하게 자리매김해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교단을 이끌어가는 분들이 매년 매년 바뀌지만 그 부분들을 잘 활용해서 실무자들이 또 디아코니아를 담당하고 실질적으로 필요한 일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협력해서 신학자와 전문가들이 함께 우리 한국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런 노력들이 우리 한목협부터 시작이 되고, 이것을 우리가 한국교회를 살려내는데 정확하게 제안할 수 있는 그러한 시작이, 그러한 기도가 시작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학교에서부터 현장을 중시하며 섬김의 훈련과 필수 학점제가 필요합니다. 여성 목회자 활성화는 현장 섬김의 사역에서 매우 큰 도움이, 여전도사님, 여목사님, 너무나도 귀한 인력들, 너무나도 헌신적이고 정말 생명을 다 바쳐 헌신하는 남성 목회자들보다 2배, 3배 이상 헌신하는 그런 귀한 여성 목회자들, 전도사님들, 여목사님들, 우리 한국교회가 그걸 언제까지 뒤로 놔둬버리겠습니까? 그분들을 세워서 세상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일에 앞장 세워내는 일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지역사회를 섬기는 것은 교회 프로그램의 관점이 아니라, 단순히 어떤 교회에서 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지역사회 어려운 가정을, 어려운 이들을 섬기는 목회 선교적인 관점에서 담당 목회자를 세워서 긴 호흡을 가지고 인내와 사랑으로 나무 한 그루도 꽃피고 열매 맺는데 최소한 6년, 7년 걸리지 않습니까? 한 생명 한 생명 살려내는데 어떻게 전도 한 번, 먹을 것 한 번 나눠주고 돈 몇 푼 나눠주고 쌀 한두 포대 나눠주고 교인 만들 생각, 그건 너무 너무 성급한 욕심 아닙니까? 목회 철학을 가지고 지역사회를 섬기고 끌어안고 거기에 정확하게 담당 목회자들을 세워내는 그런 디아코니아 사역으로 우리 한국교회를 다시 살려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목회자들과 교회 지도자들은 검소하고 겸손하고 절제할 줄 알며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섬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찢어지듯 가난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너무 잘 살면 안 됩니다. 중간 수준 정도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차도 조금 한두 급 아래, 집도 청소하기 좀 편할 정도. 너무 그렇게 출세하기 위해서 목사, 목회자 됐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 섬기기 위해서, 교회 섬기기 위해서 목회자 된 최소한 중간 정도라도 지혜롭게, 거기에다가 좀 더 가난한 모습으로 섬길 수 있다면, 더 어려운 사람들 곁으로 다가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 뒤에 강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겠지만 너무나 중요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된 모습으로 지역사회를 섬기는 훈련을 통하여 북한을 섬길 준비를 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지역사회에서 그런 훈련이 되어야 또 통일의 문이 열렸을 때 하나된 모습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리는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섬김은 하나 되게 할 수 있습니다. 섬김을 통해 한국교회가 하나 되어 갈 뿐만 아니라 하나된 모습으로 통일을 준비하고 황폐한 북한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역사적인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중요한 내용들을 해결할 수 있는 대안으로 우리는 지금까지 한목협을 통하여 공교회, 교단 대표들, 교단들이 함께 자리하는 마련, 그런 한국교회를 실질적으로 이끌어가는 영적 권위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 기독교와 개신교지만 그래서 24개 이상의 그런 공교회 교단을 가지고 있지만 캐톨릭도 주교들이 다 함께 모여서 중요한 결정을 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결정은 주교들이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6명이면 6명이 아주 중요한 결정들. 우리는 20명이든 24명이든 모여서 정말 모양새 있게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이 세상을 향한 우리의 사명을 함께 붙들고 기도하고 그것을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세상을 향해서 알릴 때 우리 한국교회 다시 희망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한목협이 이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시고 함께 모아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님의 교회로 든든하게 세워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회적 약자와 연약한 지체들과 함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된 모습으로 나라와 민족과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